예쁜 나시입니다. 속지 아니고요. 겉지로 입으셔야 돼요. 자, 밑에 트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목 라인도 시원시원합니다. 이게 암홀이 꽤나 깊어요. 암홀이 꽤나 깊어서 저희 패밀리분이 조끼로 입어도 되겠다 하셨거든요. 조끼로 입으셔도 무방한 스타일이고요. 자, 갖춰 입은 듯한 느낌의 속지가 필요하시다면 이 스타일 강력 추천드릴게요. 자, 사이즈는 55부터 77까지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고요. 기장감도 아주 좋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제가 입은 거는 블랙 입어봐라 해서 자, 블랙으로 입었고요. 자, 뒷모습. 그리고 빠질 수 없죠. 흰색, 먹색,
연인데 언니 구김.
보라까지. 자, 아무래도 하나만 입는 스타일로 나와져 있어서 자, 이렇게 포켓도 앞포켓도 자, 신경 써서 제작되어 있는 구김 걱정 없는 자, 스타일의 나시였습니다.